백구십팔 센티미터의 큰 키에서 내려꽂는 강속구에 상대 타자들의 배트가 연신 허공을 가릅니다. 올 시즌 한화에 합류한 구십사 년생 새 외국인 투수 코디폰세입니다. 일본 지바 롯데마린스와 연습 경기에서 삼 이닝 무실점 호투를 펼치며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일본에서 뛰던 지난 이천이십이 년 노히트 노런을 기록했을 정도로 강력한 구위를 자랑하지만 부상 이력이 많아 건강한 몸 상태를 유지하며 시즌을 완주하는 게 최우선 목표입니다.
Do you have any like certain goal for this season?
Just to be healthy and try to win as many games as possible.
페라자의 빈자리를 메울 새 외국인 타자 에스테반 플로리얼은 팀의 중심 타자와 중견수로 맹활약을 예고했습니다. 연습 경기에 나설 때마다 안정적인 수비는 물론 기대 이상의 장타를 연일 터뜨리며 자신이 왜 뉴욕 양키스의 최고 유망주로 꼽혔는지 실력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Hacer lo mejor que yo puedo para ayudar al equipo, porque al fin y al cabo uh, no se trata de mí, sino se trata de ayudar al equipo y uh, poder ganar un campeonato.
지난해 유월 단기 대체 선수에서 빼어난 실력을 뽐내며 재계약에 성공한 라이언 와이스도 한화 선발진을 이끕니다.
What's important to me is that we go into the playoffs and that I'm healthy enough to pitch for the full season and pitch in the playoffs. Uh, 한화 이글스의 uh, 펜대 최고.
검증된 기량과 화려한 경력을 자랑하는 한화의 외국인 삼총사가 칠 년 만에 가을 야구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